안녕하십니까. 이루 박중구입니다. 오늘은 천부경 회문 사도수입니다. 여기서 그 휘문이라는 것은 앞으로 읽거나 뒤로 읽거나 위로 읽거나 아래로 읽거나 이렇게 같은 말이 되는 그런 걸 휘문이라 합니다. 숫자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럼 휘문 숫자라고 하고, <clears throat> 예를 들어서 천부경은 일시무시일로 이 다섯 글자죠. 시작해서 일종무종일 다섯 글자로 끝납니다. 그럼 그것이 어떻게 됐는가를 한번 오늘 살펴보겠습니다. 오늘은 이 도표를 가지고 오늘 설명을 하겠습니다. 위에는 구구표 가로줄 1단입니다. 1, 2, 3, 4, 5. 구구표의 가로줄 1단. 거기에 바로 천부경이 일시무시일입니다. 이렇게 시작이 되죠. 그 다음에 이번 그 가로줄 9단에는 여기 이제 95, 45, 그 다음에 45, 54, 63, 72, 81 이렇게 또 거기 이제 밑에 천부경이 일종, 무종, 일로 되어 있습니다. 여기서 가로줄 1단은 1, 2, 3, 4, 5 이렇게 되어 있고, 9단, 가로줄 9단은 45, 54, 63, 72, 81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때 위에 보시면은 1, 2, 3, 4, 5는 이렇게 이제 순으로 보시고 순. 요것을 보시면 50, 45에서 요 45는 9, 5, 45, 9, 6, 54, 9, 7, 63, 9, 8, 72, 9, 9, 81 이겁니다. 거기에 이건 이제 10짜리 수가 되죠. 45에서 81까지 다섯 수가 됩니다. 거기는 이제 여기 뒤에 첫 자리를 보시면 1, 2, 3, 4, 5가 되죠. 보시면은 <clears throat> 다시 한번 설명을 드리면은 가로주 1단 구표는 1, 2, 3, 4, 5. 그 다음에 요 9단, 요 뒤에 첫 자리입니다. 즉 81부터 첫 자리, 좀 글자를 좀 크게 했습니다. 1, 2, 3, 4, 5 이렇게 됩니다. 그래서 1, 2, 3, 4, 5 순. 이건 거꾸로 여기서 역 1, 2, 3, 4, 5 이렇게 됩니다. 이렇게 하나의 동그라미가 되죠. 이렇게. 근데 9단은 첫 자리, 즉 45에서 81까지 첫 자리 수가 1, 2, 3, 4, 5. 1, 2, 3, 4, 5하고 이거 거꾸로 됐죠. 거꾸로. 역으로, 역방향에서 그렇게 됩니다. 그리고 여기 이제 1, 2, 3, 4, 5에는 천부경 1, 시, 무시, 1 이렇게 돼 있고, 그 다음에 이제 9단에, 가로줄 9단에 45에서 81까지는 1종, 무종, 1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들이 이제 천부경을 이렇게 이제 공부하실 때, 이렇게 천부경은 어느 글자는 한 번밖에 안 나오고, 어느 글자는 이제 여기 이제 한일 같은 경우는 11번 나와요. 11번. 여기 있죠? 11번. 이거 첫 번째. 예, 여기, 그 다음에 여기가 이게 11번째입니다. 11번째. 이것이, 예, 즉, 일시, 무시, 일에서 여기 1자리에 이것이 첫째 천부경 한일. 요거 9981은 이 자리입니다. 이 자리가 11번째 요겁니다. 이거 보시면은 이렇게 돼 있어요. 그러니까, 여기 이제 시 같은 경우도 일시, 무시, 일, 시가 두 번 나오죠. 그 다음에 일종, 무종, 일도 이제 종이 두 번 나와요. 요 종이, 첫 번째 종, 두 번째 종. 그럼 여기서 일시, 무시, 일 이렇게 읽어도 일시, 무시, 일인데 이것도 뒤에서 거꾸로 읽어도 일시, 무시, 일, 이것이 휘문이라고 합니다. 휘문, 이것이고, 예, 휘문이라고 해요. 예, 거기는 숫자가 예를 들어서 1, 3, 1, 거꾸로도 1, 3, 1. 예, 이것도 이거 휘문 숫자가 되겠어요. 휘문 숫자. 예, 그렇게 했을 때 여러분들이 그러니까 이 천부경을 이렇게 공부하실 때, 어느 글자는 한 번 나온 게 있고 어느 글자는 11번까지 나온 글자가 있다. 이걸 이제 아셔야 됩니다. 그래서 그 안에 번호가 있다. 이거 보시면 요것은 요거만 보셔도 일이 지금 한일이 일시 무시 일에서 여기 일이 하나, 요 둘, 그 다음에 또 어디 있냐면 여기 여기 이제 한일 여기 있죠? 여기 일종 무종일. 또 요거는 10번째 한일, 천부경 한일. 10번째 천부경 한일. 이것은 이제 95 45죠. 95 45짜리입니다. 여기 구구표 95 45 10번째 천부경 한일. 거꾸로 99 81, 99 81 마지막 11번째 요거죠. 11번째. 여기 보시면은 이렇게 됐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우리가 이제 구구표도 하나의 상수고 천부경도 81자 상수인데 이거를 이제 대입을 하면은 이렇게 해석이 이렇게 됩니다. 보세요. 우선 여기 1, 2, 3, 4, 5. 여기 노란색은 뭐냐면은 요 세로줄이죠. 3단 세로줄. 요 중앙에 있대, 중앙. 1, 2, 3, 4, 5의 중앙 중심수는 3이 됩니다. 이것이 요 노란색 요 세로줄, 가로줄도 또 있죠. 가로줄도 1, 2, 3, 4, 5. 이건 가로줄이죠. 이건 세로줄. 그러니까 이 3은 1, 3을 1, 3은 3. 1단, 구급표 1단, 1, 3은 3인데, 거꾸로 세로줄 3, 1은 3, 3, 2, 6 이렇게 되는 거예요. 이렇게 세로줄은 이렇게 된다는 거. 이것이 이제 황색 표시 이렇게 한 겁니다. 그러면은 여기서 오늘을 이거 한번 보겠어요. 순번. 예, 여기 이제 일시 무시 일, 일종 무종일 이렇게 돼 있어요. 돼 있을 때 보시면은 요 순번입니다. 요거 한일 이거 동그라미 했죠? 요 표시를 요 순번이 순번 1, 순번 10 더하기를 하면은 이제 11가 11 됩니다. 꼭 요거 그다음에요. 2시, 2시, 시, 2시 이것도 순번 1, 시종 이것도 종이 여기 뭡니까? 1번 첫 번째 시종이 되죠. 시종. 예, 그래서 시종의 요 시 1번 첫째하고 이것도 첫째 종이 그러면 수가 요거 2가 되죠. 즉 하나 더하기 하나는 2가 된다 그 말씀이에요. 그 다음에 여기 있어요. 요것이 뭐냐면 가로줄 3단 이제 1, 3은 3짜리 요것이 거꾸로 세로줄은 3, 1은 3, 3단 세로줄로 하면 거기에 3, 무가 4번 나와요. 무가 4번 나오는데 이것이 첫째 번 무, 1번 무, 요것 있죠. 같이 밑에 있는 것이 이것이 네 번째 무. 그래서 1과 4를 결합하면은 14 또는 1과 4.
1과 구급표에서는 1과 4가 1, 4, 9로 연결되죠. 1과 4. 1과 4를 이것을 더하면 5시가, 5가 돼요. 5가 됩니다. 이 5는 천부경의 5는 한 번 나오는데, 이거는 가로줄, 가로 세로줄 6단 66, 36 자리에 천부경 5가 나옵니다. 그 다음에 여기 밑으로 4단, 세로줄 4단으로, 그 1, 4는 4 밑으로 시, 이거 시죠, 시. 시가 이거 두 번째, 1시, 무시, 1. 두 번째 시, 두 번째 종. 그래서 2 더하기 2는 4가 됩니다. 그 다음에 여기 이제, 여기 순번, 여기 2죠, 2가 되죠. 1시, 무시, 1. 이것이 순번 2하고 9981에 순번 11를 더하면 13이 됩니다. 13 요거죠. 이 13은 1과 3의 결합이고, 1과 3의 결합이고, 자릿수구는 1 더하기 3은 또 4가 됩니다. 즉 4라는 것은 셋에 하나의 덧셈이 4야, 4. 이 4가 바로 4시면서, 이 4시죠. 4시, 2시, 4시가 됩니다. 예, 그렇게 이해를 하시면 됩니다. 이 천부경 여기 <clears throat> 그 다음에 그러면 1, 2, 3, 4, 5 이거하고 이거와 역으로 1, 2, 3, 4, 5 이것을 같은 이제 1, 2, 3, 4, 5 1, 2, 3, 4, 5를 이렇게 위아래에 이제 이렇게 정리를 해봤습니다. 예, 정리를 해봤었어요. 요겁니다. 정리를 했어요. <clears throat> 이거 아까 이제 이게 뭐냐면은 구구표 1단 1, 2, 3, 4, 5 1시, 무시, 1자리입니다. 그 다음에 이거 아까 9단에 이제 이거 첫 자리를 이걸 바꾼 거예요. 1, 2, 3, 4, 5죠. 1, 2, 3, 4, 5 이렇게 됩니다. 예, 그러니까 1, 2, 3, 4, 5를 이거 순이고, 이걸 역으로 이렇게 쉽게 하면 위아래 나열을 했을 때, 이때 중심이 이제 여기 3과 3이죠. 위아래 3과 3이죠. 예, 요 3과 3을 더하면 6이 됩니다. 6. 그 다음에 이거 같은 수를 1, 2, 3, 4, 5, 1, 2, 3, 4, 5로 하니까 중심으로 해가지고 1 더하기 5는 6, 2 더하기 4는 6. 전부 6이죠. 이것이 뭐냐면 이것은 15는 여기 5와 1, 즉 15와 또 51이 되는데, 이거 역이지, 역수. 24는 42. 그래서 3을 중앙으로, 위아래 3을 중앙으로 역수 대칭이다. 역수 대칭, 역수 대칭입니다. 이것은 역은 순역으로 돌아가는다. 순역으로 도는 거예요. 순역으로. 그러니까 가는 게 있으면 오는 게 있어. 가는 봄, 오는 봄. 예? 옛날 영화, 그런 영화가 있었어요. 가는 봄, 오는 봄. 봄, 여름, 가을, 겨울 가면 또 다시 봄이 시작되잖아. 그걸 사계가 순환하는 거야. 그걸 순회라고 그래. 그것이 바로. 예, 오늘은 여기까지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핵심은 요것만 아시면 돼요. 천부경 회문 다섯 숫자, 다섯 숫자, 그거를 이해를 하시고, 이렇게 일시무시일, 일종무종일, 이렇게 천부경 이 다섯 글자가 이렇게 회문 숫자를 오늘 설명을 했습니다. 그래서 일시무시일과 일종무종일을 같이 이렇게 묶어서 이렇게 해석을 할 수도 있다라는 것입니다. 요 자료는 천부경과 회문 다섯 수 이 자료는 제가 지금 블로그에 쓰고 있는 하도낙서와 천부경에 올라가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이 상수를 처음으로 접하시는 분들은, 저는 유튜브는 이거 이렇게 제 글을 쓰다 보니까 조금 이렇게 해주는 거예요. 저는 제 거는 주로 글을 읽어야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네이버에다 하도낙서와 천부경을 그냥 치면은 제 글이 다 많이 뜰 겁니다. 다 뜰 거예요. 엄청난 건 막 글이 다 많이 올려놨으니까 그걸 참고로 하시면 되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